야, 양쪽 다 왔습니다. 선수 중간 참돔이다, 참돔. 참돔입니다. 아, 여러분들은 지금 육자 참돔을 잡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. 육자입니다, 육자. 야, 50 한 6이나 되겠습니다. 그냥 이걸 잡으려고 이 자리에 왔다 아닙니까? 바로 이겁니다, 이거. 이런 게 올라와 줘야 됩니다. 그래야 내가 이 힘들게 자리 잡은 보람이 있습니다. 약 한 60은 조금 안 되고 자제를 한번 해봅시다. 빅토리에서 처음 오신 분입니다. 부산에서 오셨습니다. 어저께 남해 미조에 가서 장마 손맛을 보시고 빅토리에서 대물 손맛을 보시러 오셨습니다. 잘하고 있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부시리로 예상됩니다. 좋습니다. 부시네, 부시리, 부시리. 부시리. 아, 줄을 타고 사고 왔구나. 아, 추가드립니다. 아, 네 분이서 동시에 히트를 했습니다. 선수에 한 분, 여기 한 분, 저기 한 분, 저기 한 분. 한 분은 터트리십시오. <laughs> 터트리십니다. 세 분입니다. 세 분이서 히트를 했습니다. 누가 제일 빠르신 분한테 선물 해드리겠습니다. 요 집이 제일 빠릅니다. 아이고, 빠른 집부터 가자. 야, 부시리의 당찬 손맛을 즐기시고 계십니다. 부산에 오신 분입니다. 오늘 참돔 48 한 마리 잡으시고 부시리 연타로 계속 낚아냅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이제 끄겠습니다. 빅토리호 오늘 조항입니다. 오다가 스쿨에 걸려가지고 배를 견인해 왔습니다. 뭐 그런 날도 있고 이런 날도 있고 그런데 마리수는 뭐 제법 됩니다. 참돔도 5자 넘는 거 6자 가까이 되는 것도 한 마리 잡았고 50인가 12 한 마리 잡고 이상입니다. 내일하고 모레는 쉽니다. 날씨가 안 좋았어. 자, 오늘 빅토리호 스쿨에 감긴 그물입니다. 웬간한 뭐 한 트럭 분량입니다. 이게 선장님들 이런 거 좀 버리지 맙시다. 이상입니다.